안녕하세요. 일상의 기록 오일파스텔화의 최귀희입니다. 이번 중급 강의부터는 온갖 개체들 하나하나를 조금 더 세밀하고 조금 더 묘사하고 조금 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표현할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이제 좀 가르쳐 드리려고 노력을 한 강의예요.
옆에 머리들이 가운데 쪽으로 모이고 약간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 또 이렇게 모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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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. 얘가 지금 날카로운 쪽으로 할 땐 이렇게 결이 서는데 하다가 뭉툭해지면 이게 이렇게 넓어지죠. 근데 그런 부분이 나오면 그냥 그런 부분 나오는 대로 대신에 결 방향만 계속 살려주시고 너무 뭉툭하면 이렇게 돌려서 날카로운 쪽으로 다시 바꿔주시고 하다 보면은 이게 긁히는 느낌도 막 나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 어차피 머릿결 살려야 되기 때문에 좀 긁히는 느낌 나면 나는 대로 그냥 두세요. 자, 이제 블렌딩을 하면서 모양을 다듬어 봅니다. 계속 머릿결 방향으로. 그러니까 이 구체가 지금 안에 들어있는 거다 보니까 위쪽에서 눈도 살짝 위쪽에서 좀 강조해주면서 아래쪽으로 조금 생략해주는 느낌을 주시면 훨씬 더 그 입체적인 느낌을 내실 수가 있어요. 여기가 이쪽은 이제 이렇게 방향이 가고 여기서는 살짝 이렇게 아래로 오는 느낌도 있어요. 지금 그러니까 검정색으로 바로 해도 되는데 왜 이렇게 굳이 여러 가지 색깔을 지금 썼냐면, 그러니까 일단 깊이감을 내기 위해서 좀 색깔을 섞어서 사용하는 것도 있고, 콧구멍이 딱 시작하는 요 라인을 강하게 잡아주시고요. 안쪽으로는 그라데이션을 주세요. 살짝 풀어주세요. 그러니까 어둠이 살짝 풀어질 수 있게. 239번 살짝 얘랑 섞어가지고 이렇게 진짜 혓바닥 같아요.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저희가 이렇게 잡은 부분이에요. 그러면 거기서 제 생각엔 눈썹 시작하는 부분이 대략적으로는 한 4분의 1 정도 지점에 위치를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살짝 나눠볼게요. 근데 이제 코 끝이라든지 이런 데는 딱 보여야 되기 때문에 다 뭉개지면 안 되고, 뭉개지면 안 되는 부분들이 몇 군데 있어요. 그러니까 코끝, 그 다음에 이제 눈 어떤 시작점 이런 데들, 이런 거는 한번 칠하고 묻으면 다시 닦아주고 칠하고 닦아주고 칠하고 닦아주고 계속 이 과정을 거치면서 수정을 하시면 돼요. 괜찮아요?
얘는 265번. 자, 이 만나는 부분을 섞으면서 갈게요. 여기서 살짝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내려올 때에는 힘을 좀 주는데 세게 하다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살짝 면봉을 들어요. 힘을 빼요, 살짝. 약간 이렇게 점 찍듯이 옆으로 퍼뜨려서 파도 표현을 해볼게요. 섞을 때는 섞는 것 자체는 힘이 이렇게 약하지는 않고요. 그래도 어느 정도 얘를 눌러서 블렌딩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쬐고 닦아주고 조금 쬐고 닦아주고 그런 식으로 선을 그으실 때 이렇게 긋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연결하시는 게 아니라 선을 한번 긋고 다시 살짝 돌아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선을 여기서 딱 끝났으면 여기서 딱 긋는 게 아니라 살짝 돌아가서 뒤에서부터 따라오면서 다시. 네, 이제 마스킹 테이프 제거를 해봤어요. 이렇게 해서 정말 여름 느낌이 나는 멋진 이제 항해 장면입니다. 이번 시간 강의도 재밌게 또 그림을 그리셨기를 바랍니다. 저는 그러면 다음 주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어요.